아, 네. 오늘 영상은요, A/S 영상입니다. 제가 자갈을, 어, 고객님들이 보내주신 자갈을, 어, 편집해서 올려준다고 해놓고 편집했는데 못 올렸어요. 그리고, 어, 석재 데크 시공하는 거를 영상이 길어서 뒤쪽에 넣었었는데 그걸 좀 앞쪽으로 옮겨달라는 분이 있으셔서 오늘 그 두 개를 A/S 영상으로 엮어드립니다. 그리고 저 영상 패턴은 아시지요? 어, 화요일하고 금요일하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 새벽에 올립니다. 근데 목요일하고 금요일을 조금 올리는 날이 있어요. 영상에 올리고 싶은 거 있을 때는. 아, 그래서 영상 패턴이 화, 금, 일요일입니다. 그 다음에 가끔씩 목요일 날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그래요. 오늘은 짤막하게, 어, A/S 영상입니다. 제가 올려드린다고 한, 뭐, 했는데 못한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그냥 마음 편히 한번 보시고, 어, 일요일날 영상은 아마 혹두기 영상 들어갈 것 같아요. 정말로 보기 힘든 어떤 자재 영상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계속 사랑해 주시고 회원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사랑합니다. 어, 이 사진들은요, 전부 다 회원님들이 보내주신 거고, 어, 첫 번째 강자갈입니다. 강자갈은 실내에 써도 되고 실외에 써도 되고 이렇게 이쁘지요. 어, 강자갈은요, 물에 묻었을 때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물에 안 묻어도 나름 색이 있어서 예쁘고요. 첫 번째 코너는 강자갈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수제 타일이랑 자갈의 어울림이에요. 이 수제 타일도 저희가 하는 건데 의외로 이렇게 예쁘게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이 수제 타일은 모든 자갈이랑 어울립니다. 색상이. 이거는, 어, 자갈이랑, 어, 부정형 현무암, 현무암이랑 자갈이랑 패턴들이 어울리는 패턴이랑 룬렌이랑 어울리는 거를 조금 못 가놨는데요. 요렇게 시공을 해 놓으면, 어, 빈티지함도 있고 조금 예쁜 것도 있고 부정형이랑 자갈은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요놈들은 그레이 자갈이랑 요렇게 잘 어울립니다. 그레이 자갈은 밖에 시공하면 이렇게 예쁘게 되거든요. 실내 실외로 강추하는 게 그레이 자갈입니다. 생각보다 예쁩니다. 요거는 백자갈, 실내에서 쓰는 백자갈이 실내 인테리어로 어떻게 쓰여지는지 사진을 몇 장 넣어 드린 거고요. 어, 보시면서 비슷한 조건에 있으면은 한번 활용해 봐도 괜찮습니다. 백자갈은 룬렌이랑요, 어, 그 다음에 인조잔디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인조잔디 색이랑 백자갈이 또 굉장히 잘 어울려요. 대신 요거는 실내 인테리어로 쓰실 때 하시고, 백자갈이 약간 색이 조금 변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 염두에 쓰시면 됩니다. 요거는 오색자갈입니다. 어항에 이렇게 넣으면 예쁩니다.
오색 자갈은요, 어, 물에 묻었을 때랑 안 묻었을 때랑 차이가 커서 좀 독특한 공간에 오색 아, 석재 데크 시공의 정석을 보여드릴게요. 어, 밑에 하나 석재를 깔기 시작해서 물매 잡는 거랑 그 다음에 줄눈 넣는 거, 매진 넣는 것까지 한 번에 이번 영상으로 거의 다 설명이 됩니다. 아, 여기는요, 점토 블럭을 깐 현관 입구예요. 얘기했지만 현관 입구가 깨끗해야 아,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어떤 집들이 들어가는 곳이 산뜻해야 됩니다. 그래서 점토 블럭으로 시공했던 거를 어, 석재로 바꾸는 어떤 과정을 제가 영상으로 담은 거예요. 여기가 현관 입구는 가장 중요한 게 물매입니다. 물이 저기 수평자로 계속 잡잖아요. 물매를 잡는 게 아, 가장 중요해서 사실은 굉장히 쉬울 것 같지만 어려운 부분이에요. 밖에는 경계석으로 쭉 둘러놨고요. 어, 제가 영상에 얘기할 때마다 하죠. 흙 여기 밑에 어, 시멘트를, 레미탈을 요렇게 아주 질게 하는 게 아니고 레미탈에 조금 신축성이 있어야 아, 돌을 밑으로 치면서 어, 물매나 레벨을 잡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뿌리는 거는 그렇게 해놓고 돌이랑 아, 시멘트가 잘 붙게 하느냐고 노린물이라고 시멘트 물을 아, 이렇게 비벼서 요 안에 먼저 놓고 나서 그 위에 돌을 놓으면 나중에 이게 계속 굳습니다. 그래서 요 과정을 돌은 꼭 하셔야지 되고요. 요 고무망치로 친다는 얘기가 요겁니다. 이렇게 치면서 높낮이를 살짝 맞춰야 돼요. 줄눈도 맞춰야 되고. 그래서 석재 데크 시공은 일반적으로 잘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조금 전문가의 손길이 와야 되는 곳이 어떻게 보면 석재 데크인데, 저도 개인적으로 이게 항상 고민이지요. 이걸 셀프로 하는 영역이 많지가 않아서. 이 현관 입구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항상 물이 어느 쪽으로 간 완전히 빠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겨울에 미끄러지든지 얼든지 그럽니다. 이 점토 블럭을 석재로 바꾸면서 어, 이런 과정들을 걸치는데, 요 오른쪽 왼쪽에 바꾸 코너 왼쪽 부분이 좀 더 낮아져야 돼요. 그래서 줄 긋는 거는 뭐냐면은 그 부분을 잘라서 턱을 낮춥니다. 또 그 경계석 턱까지 좀 낮춰야 돼요. 높낮이가 있다는 게 현관 입구에서부터 밑에까지 어, 물이 흘러내려가야 돼서 그 높낮이 조절을 하는 겁니다. 석재 자르는 건 제가 몇 번 시연해 드렸지요. 요 큰 그라인더로 이렇게 보통 시공을 하고, 여기 꿀팁이 나옵니다. 밑에 스티로폼이나 요런 걸 놓고 자르면은 석재를 좀 더 원활히 자를 수가 있어요. 조그만 그라인더 갖다는 요 삼십 티가 자르기가 좀 벅차긴 합니다. 그래서 한 삼분의 일 정도 자르고 뒤로 놓고 이제 망치로 치지요. 똑 쪼개지게. 그럼 밑부분이 원활하진 않죠. 요 지금 보입니다. 왼쪽 부분이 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툭 낮아져야 돼서 돌을 그렇게 잘라서 물매를 잡는 겁니다.
이 현관 입구가 어떻게 보면은 시공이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시공이에요. 근데 뭐 셀프로 한다기보다 이런 과정을 걸친다는 걸 보여드리느냐고 영상을 이렇게 담았습니다. 옆에 보시면은요, 어, 밑에 시멘트 성분을 잘 보시면 아주 질지 않게 좀 되게 해야 요 가-, 작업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석재 데크, 석재 시공할 때는 어, 시멘트 망치로 칠 수 있는 공간으로 높낮이를 맞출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놔야 요 과정을 걸치고요. 지금, 어, 물 구도를 다 맞추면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도 내려가는 부분이 있어서 그 현관에서 물이 내려갈 수 있게, 현관 입구가 이렇게 돌로 하는 게 마지막 버전입니다. 사실 어찌 보면 석재로 시공하는 게 가장 예쁘기 때문에 어, 석재로 마지막에 하려고 하는 게 로망이지요. 이거를 셀프로 할 수 있게 저희가 시멘트에다가 붙여서 만드는 석재 데크를 만들어 나가려고 하는 게 올해 또, 어, 저희 업무입니다. 석재 자르는 거는, 요 자르는 것도 힘드니까 요 셀프로 한다는 게 사실 조금 힘들어진 영역이긴 하지요. 석재 시공이라는 게. 한 번 더 보여드리면 밑에 뭐 스티로폼 같은 거 놓고 그라인더 날이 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물을 넣었는데 대부분의 먼지 날리는 건식으로 자르지요. 집에서 할 때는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요 노린물 붓는 것도 꼭 잊으시면 안 돼요. 데크 시공하실 때는요. 조개 시멘트랑 아주 강하게 붙기 때문에 그걸 안 해놓으면은 나중에 요렇게 큰 거는 잘 안 떨어집니다. 근데 작은 거 할 때는 뭐 망치로 치거나 오래되면 꼭 한두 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바닥에서. 그래서 그거는 꼭 시공해 주셔야 되고요. 이제 보면은 현관 입구에서 밖 양 사방으로 살짝 기울기를 다 준 겁니다. 이게 영상으로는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나면 이제는 마지막 줄눈 과정이 남습니다. 요거는 규사 이런 걸로 줄눈 넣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알다시피 시멘트 있잖아요. 이것도 시멘트를 조금 더 질게 비벼서 그 사이를 다 넣어서 이렇게, 어, 비벼 넣습니다. 그 안에까지 계속. 그리고 네, 요걸 헝겊으로 이제 닦아낼 거예요. 요 줄눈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 줄눈 안 넣어 주시면은 또 밉고 미워서 안 돼요. 요 정도 시공되면은 절대 틀어질 일은 없거든요.
사장님은 석재 오래 하셨죠? 석재 오래 하셨죠? 그
그렇게 해서 먼저 줄눈 사이를 다 문질러 넣은 다음에 잠시 시간 뭐 이삼십 분 정도, 또 오래되면 시멘트가 굳기 전에 이렇게 다 닦아내야 됩니다.
<laughs> 어, 요새 싱글 치신다고 하셨지 않아요? 어이, 진짜 어떻게
지금 이렇게 시멘트 닦아내죠, 스티로폼으로.
뒤로 내려가는 뒤, 뒤로 내려가는.
이거는 타일 시공하는 것도 내 이런 방식이니까 뭐 영상으로 큰 설명이 없어도 되겠지만 스티로폼으로 깨끗이 닦아내면 이렇게 이제 예쁜 석재 데크 시공이 됐습니다.
요걸 만들기 위해서 회원님들이 가장 고민하는 파트가 요 현관 입구예요. 그리고 또 현관 예쁘고, 입구가 예뻐야 어, 사람들 들어올 때 산뜻하지 않습니까? 요 물매랑 올라오는 턱을 다 이렇게 잡아줘야 돼서 여기가 나중에 휠체어도 간다고 해서 밑부분까지 이렇게 센터, 어, 레벨을 잡아준 거거든요. 이런 과정들을 걸쳐야만이, 어, 석재 데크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오늘 영상으로 다 이해가 가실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이걸 셀프로 도전하신다는 건 좀 기술이 필요한 거고, 어, 이제 이걸 셀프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저도 고민을 합니다. 요 점토 블럭.